자고 일어나면 완성돼 있겠지? 그러게요. 모르겠네. 와, 근데 살짝, 살짝 머리 아파, 여러분. 잠을 안 자가지고. 하지만 난 잠을 자지 못하겠지? 어? 클로이님, 클로이님. 클로이님.
네.
궁금한 거 있어요.
네, 뭐요?
당신 아이디가, 오케이. 클로이님, 저 궁금한, 아, 잠깐만요.
아, 그거 혹시 닉네임 검색해도 안 나, 안 나와요?
아, 맨 위에 나와 있어요.
한글로?
아, 됐어요.
아, 오케이.
어, 마, 마, 네, 하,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?
아, 됐어요?
오케이. 제가 조금만 클게. 클로이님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어떤 거요?
클로이님 중국어 능력자라고 들었는데 진짜예요?
아, 조금밖에 못해요. 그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전공자가 아니어가지고.
아, 어, 그러면 생존 중국어 정도 하신다는 말씀?
아, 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조금이에요. 이게 그러니까 중국어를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잘하게 보이는 거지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.
大家好,大家好, 大家好,你吃饭了吗?
大家好，早上好，是啊，啊，是啊。
왜, 왜 때려요?
<laughs> 아이고 죄송 죄송. 아, 죄송 죄송 죄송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왜 때려? 아, 밥 먹었냐고 물어봤는데 왜 때려?
아니 아니. 죄송. 아, 웃겨. 근데 중국어는 왜요?
<laughs> 아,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
아, 그랬어요.
뻐꾸기가 날라오길래 진짠가? 하고, 오.
아, 지- 아 그래요?
갑- 갑자기 클로이님이 다르게 보여요.
아, 그래요?
네. 사실 클로이님 목소리 지금 처음 들어요.
아, 진짜요?
네, 그 망구랑이랑 있을 때 항상 말씀이 없으셨어가지고 제가 갈 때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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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, 원래 좀 그렇죠.
원래 샤이 피플이에요?
아, 네.
아, 그래서 말할 말씀이 없으셨구나.
네. 네네네.
아, 좋아요. 저, 저 퇴근하, 하, 퇴근하러 가는 길에 보여가지고 인사하러 왔어요.
아, 그러셨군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해요. 내일 또 봬요.
네. 네, 내일 또 봐요.
네네. See you.
네네, 안녕.
You. 클로이님은 원래 무슨, 아, 그 물어봐야겠다. 나중에 만나면 물어볼게요.